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좀만 기다려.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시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네. 오늘도 예배에 나온 친구들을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예배 태도가 좋은 조한테는 <laughs> 예배 태도가 조, 좋은 조한테는 점수가 더 갈 거야. 예배 태도가 좋아야겠지? 내가 나한테 발언권이 있어. 전도사님이 총무님한테 어, 몇 조가 예배 잘 드렸어요 이렇게 말할 거야. 그러니까 응? 한 팀만. 한 팀, 한, 한 팀만, 한 팀. 자, 오늘, 어, 오늘 태도를, 전도사님 예배 태도를 아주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다 찾으셨어요? 네. <clears throat> 어디에요? 구 장 몇 절이요, 세림? 어? 십구 절이요? 구 장 십구 절. <laughs> 다니엘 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폈죠? 다 폈어요? 아직이요. 오늘 말씀이 조금 길어, 얘들아, 그치? 오늘 말씀이 조금 길어요. 네, 맞아요. 다 찾았어요? 다 찾았어요? 다 찾았어요? 다 찾았어요? 다 찾았어요? 김세림 다 찾았어요? 단? 단이 어딨냐고? 에겔, 에겔단. 에겔단. 다 찾았죠?
자, 그리고 말씀을 쓰면 달란트를 받아가잖아요. 그지? 아, 달란트래. 돌림판 이용권 받아가잖아. 근데 머릿속에 썼어요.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티엔티 중에. 활짝 웃고 있는 선주원이 주로 그러는데 머리에 있어요. 이런 거 안 돼. 머리에 있는 거 내가 어떻게 확인해? 종이에 적어서 나를 보여주고 지난주에 나한테 돌림판 이용권을 받고 내 눈앞에서 그걸 버리고 가는 사람이 있었어. 돼? 안 돼? 그것도 티엔티였던 것 같은데 미나야, 돼? 안 돼? 안 되지. 공책에다가 종이 찢어서 쓰지 말고 공책에다가 쓰고 집에 가져가세요. 알았지? 버릴 거면 정 버리고 싶다. 그러면 나 안 볼 때 버려, 몰래. 내 눈앞에서 버리지 말고. 알았지? 알았어, 몰랐어. 어, 내 눈앞에서 버리면 이용권 다시 뺏을 거야. 줬다 뺏기. 다 찾았지? 자, 오늘 말씀이 기니까 읽다가 지치지 말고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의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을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아멘. 아, 칠월 한 달 동안 어떤 제목으로 설교를 하겠다고 했어요? 그렇지. 땡땡처럼. <laughs> 바울 여행은 성경학교 주제고요. 땡땡처럼 기도해요. 어, 오늘은 누구처럼? 다니엘처럼, 다니엘처럼 기도해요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니엘처럼 기도해요입니다. 다니엘처럼 <laughs> 다니엘처럼 음, 잘했어요. 다니엘처럼 기도해요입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전해줄 말씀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의 이야기예요. 어, 어린 나이였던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요, 바벨론의 관리로 일을 할 기회를 얻게 됐어요. 바벨론의 왕은요, 바벨론의 왕은 그들이 잘 자라서 일을 열심히 배워갈 수 있도록 아주 특별한 음식을 내려주었어요. 하지만 다니엘과 친구들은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그래서 왕이 주는 고기와 포도주를 먹었어, 안 먹었어?
음, 먹지 않기로 하고 오직 야채와 물만 먹기로 마음을 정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뜻을 정한 이 네 명의 사람을 아주 좋게 여기시고 어떤 공부든 척척 해낼 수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특히 다니엘에게는요, 꿈과 환상을 해석할 수 있는 힘까지 주셨어요. 나중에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가 그 땅을 지배했을 때에도 다니엘은 능력을 인정받아서 페르시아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을 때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더라도 이곳을 향해 기도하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한 적이 있었어요. 다니엘은요, 그걸 기억하고 하루에 몇 번? 하루에 몇 번? 세 번. 어디를 향해? 예루살렘, 어, 예루살렘을 향해. 다니엘은 그걸 기억하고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다니엘을 미워하던 사람들이 다니엘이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을 트집 잡아서 모함하고 다니엘을 어디로 던졌어요? 어디? 사자굴. 그렇지. 다니엘을 사자굴로 던져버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다니엘과 항상 함께 하셨어. 하나님께서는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시고 다니엘을 구원하셨어요. 이 페르시아 왕은 이 놀라운 모습을 보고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뜻을 정하고 지키고 열심히 기도했던 다니엘이 도대체 어떤 기도를 했을까? 자, 우리 성경에 다니엘 구 장, 다니엘 구 장에는요, 다니엘이 어떻게 기도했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니엘은요, 금식을 하면서 베옷을 입고 바닥에 재를 뿌려서 그 위에 앉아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크신 분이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우리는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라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은 크신 분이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우리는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아직도 거기서 멈춰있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한 번만 더 말해줄게. 그러나 우리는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지었습니다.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지었습니다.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듣지 않았어요. 다 썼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자, 얘들아. 자, 얘들아. 다니엘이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었을까? 다니엘이 자기가 잘못을 저질러서 이렇게 기도를 했던 걸까? 다니엘이 잘못을 저질렀어요? 아니요. 자, 아니요. 다니엘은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을 때 다니엘의 나이는 어떻게 됐어? 한 살? 엄청 엄청 어렸어. 아주 어린 아이였어요. 다니엘에게는, 다니엘한테는 이렇게 큰 죄를 지을 만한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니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아직까지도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이 잘못을 자신이, 그들의 잘못을 자신이 함께 고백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다니엘은요, 우리 죄를 고백하고 돌이킨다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봐 주시고 다시 한번 빛을 비춰주세요 라고 또 기도했어요. 이 다니엘은요, 언제나 기도 끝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랬던 사람이에요. 자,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는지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주셨을까? 사자를 보내줬어? 병사를 보내줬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 누구? 누구? 가브리엘. 수혁이 정답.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 적으세요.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주셨어요. 이 가브리엘이 기도, 응, 가브리엘. 어이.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기도하는 다니엘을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졌다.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벌이 끝나고 용서될 것이다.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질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응답을 듣게 된 다니엘의 마음은 어땠을까, 얘들아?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게 된 다니엘의 마음이 어땠어? 기뻤어요. 아마도 타국에서 포로로 살아가는 다니엘과 백성들에게는 아주 아주 큰 힘이 됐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사랑하는 어와나 친구들, 우리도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친구들도 다니엘처럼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음, 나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이웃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니엘처럼 하나님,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을 대신해서 기도할 줄 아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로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다 썼죠? 쓸 거 다 썼죠? 네. 쓸 거 다 썼지? 자, 오늘도 세 문제. 오늘도 세 문제입니다. 어? 뭐라고? 하고 싶어? 자, 첫 번째. 하고 싶으면 손 빨리 들으세요. 어? <laughs> 쓰는데 안 걸려? 다니엘을 미워하던 사람들은 다니엘이 기도하는 모습을 트집잡아서 모아놓은 후 어디로 던지려 했나요? 내리, 아, 차려, 차려. 하나, 앉아. 수영이 자리에 앉아. 하나, 둘, 셋. 주한이.
다니엘을 미워하던 사람들은 그 다니엘을 사자굴로 던져버렸어요.
그렇지. 사자굴로 던져버렸어요. 정답. 나오세요. 사자굴로 던져버렸어요. 주한이 나오세요. 자, 두 번째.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누구를 보내셨나요? 차렷, 차렷. 어? 어, 이름. 누구를 보냈어? 이름. 하나, 하나, 둘, 셋. 하준이. 어, 손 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놀래, 너 시키니까. <laughs> 손 든 거 아니야? <laughs> 누구보다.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민이. 누구? 가브리엘 정답. 하민이 나오세요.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마지막까지 집중하세요. 다니엘은 솔로몬의 기도를 기억하여 하루에 몇 번 어떻게 기도를 했나요? 제일 처음에 나왔다. 썼어요? 자, 차렷! 차렷! 차렷, 차렷. 하나, 둘, 하나, 둘, 셋. 혜연이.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에 향해 기도했다. 혜연이 나오세요. 정답. <laughs> 자, 썼는데 퀴즈 못, 이거 지목 안 당한 사람은 끝날 때, 나갈 때 전도사님 보여주세요. 돌림판 이용권 줄게요. 네. 자, 오늘, 오늘 들은 말씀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고 다니엘처럼 누군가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배, 예배 태도를, 예배 태도를 마지막까지 볼 거야. 음. 예배 태도를 언제까지 볼까? 예배 태도 언제까지 볼까? 딱 주기도문 할 때까지 봐야겠다. 주기도문 끝날 때까지 예배 태도 볼 거예요. 기도 준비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은 시간이 지나도 회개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은 언제나 기도 끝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랬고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다니엘처럼 기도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득하게 부어주세요. 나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이웃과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어와나 친구들이 기억하도록 도와주세요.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한 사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을 대신하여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귀한 자녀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마음 다해 준비한 예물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드려진 예물을 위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도 준비해 주세요. 기도 준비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주님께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올려드리는 이 예물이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 기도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해주시고 예물을 드린 주님의 자녀들의 손길도 기억하여 주사 그들을 위해 전심으로 주님께 기도하는 기도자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총무님 나오셔서 광고랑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어디가 제일 잘? 네. 뭐 하나씩 얘기해 주셔도 상관없어요. 모두가 잘 들었어요? 자, 어, 우리 선생님 광고부터 하도록 할게요. 자, 어, 우리 호렙산 우리 어, 친구들 계속 하고 있죠. 자, 우리 토요일날 안 빠진 친구들 있죠. 어, 그리고 사십 일 한 친구들 있죠. 어, 그러면 어, 우리 토요일날 개근한 친구들, 그리고 사십 일 개근한 친구들은 우리 담임 선생님한테 이야기하셔서 나, 어, 했다고 우리 이야기해 주세요. 그래야지 선생님, 우리가, 어, 부서에서 또 선물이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어, 호렙산 개근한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야기해 주시고요. 어, 우리 선생님들은 우리 명단 좀 이따 적어서 저한테 주시면 좋겠고요. 저, 전도사님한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팔월 오일날 뭐가 있죠? 우리 여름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우리 어와나 여름성경학교, 어, 예정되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부터 신청서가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신청서 꼭 받아가셔서 우리, 어, 부모님들한테 보여주셔야 돼요. 우리 신청을 빨리 해야지 우리 친구들, 어, 인원을 파악해서 우리가, 어, 준비를 하니까요. 꼭 신청서 받아가셔서 우리 해주시고요. 어, 또 저녁에 우리 부모님들한테 따로 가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 번 더 이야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동부 또 아웃리치 우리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대상으로 하니까요. 어, 우리 팔월 칠일 어, 월요일부터 십일일까지 사박 오일로 제주도에서 진행되는데요. 어, 선착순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 하고 싶은 친구들은 우리, 어, 아동부 아웃리치에 또 참가하셔서 우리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 광고는 이렇게 세 가지가 끝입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거, 자, 개근상 우리 받을 친구들 우리 담임 선생님한테 이야기해 주시고요. 신청서도 꼭 잊지 말고 우리 가져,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어서 우리, 어, 우승팀부터 발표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말씀을 많이 외운 팀이 이긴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우리 티엔티는, 아, 불티는, 어, 이 조가 엄청 많이 이겼어. 거의 이 등이랑 점수가 거의 두 배 차이야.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불티는 사 조. 자, 우리 티엔티는 두구두구두구두구. 티엔티는 자, 육 조. 자, 육 조. 자, 자, 점수가 오십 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우리 친구들 단복을 잘 챙겨와야 돼. 그래서 핸드복도 잘 챙겨오고, 그래서 우리, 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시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빨간 보석의 신찬양, 우리 명가빈, 진주한 친구 우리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초록 보석의 송주원, 명승빈, 명가빈, 진주한 우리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완성상의 박서진 친구 있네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디스커버리의 홍성견 친구, 정윤호 친구 있네요. 우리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오늘 티엔티는 완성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호명된 친구들은 앞으로 나와서 우리 받아주시고요. 자, 호명되지 않은 친구들, 자기 외웠는데 혹시 빠지는 친구들 있으면 우리 선생님들한테 얘기해 주셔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받으세요. 너 단복은 어디 갔어? 왜 벌써 벗었어? 담임 선생님한테 빨리 얘기해.
자, 우리 형준 선생님 나오셔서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오늘. 자, 우리 불티 친구들 이쪽으로 와주세요. 여기 뒤, 밑에 라인 보세요. 라인, 라인에 서주세요. 우리 티엔티는 뒤쪽으로, 우리 불티 한 줄로. 자, 우리 받은 친구들 앞으로. 자, 불티 친구들 한 줄로 우리 형준 선생님 보고 사진 찍을 거야. 티엔티 뒤쪽. 티엔티 뒤쪽으로 우리 머리 사, 사이사이로 와주세요. 티엔티 이쪽과 티엔티 뒤쪽. 티엔티 뒤쪽. 머리 사이사이. 불티 앞쪽으로. 자. 아, 불티야? 미안해. 어, <laughs> 미안해. <laughs> 키가 커가지고 선생님이 그랬어. 자.
자, 우리 한 명 더 받으면 우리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어 시상 받을 때 우리 박수로 우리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우리. 자, 우리 앞에 보고 자, 예쁜 모습으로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포즈 잡으면서 자, 하나, 둘, 셋. 자, 인사하고 드릴게요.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서진이 친구는 어, 완성상이니까 다시 단독으로. 자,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 우리 형준 선생님 보고 예쁜 모습으로 포즈 잡으면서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포즈 잡으면서 포즈, 예쁜 포즈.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인사하고 드릴게요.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박수 쳐주세요. 자, 어, 오늘 프로그램은 다 끝났고요. 자, 우리 핸드북이랑 가방이랑 가방에 핸드북이랑 성경책이랑 다 넣어주세요. 자, 우리 다 준비되고 우리 단가 부를 준비할 거야. 우리 단가 부르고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 우리 놓고 가는 물품 없도록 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이제 단가 부를 거예요. 우리 큰 목소리로 자, 손 흔들면서 자, 일어나서 어느 조가 큰 목소리를 하나? 주 명령 따. 아, 선생님보다 목소리 작어. 굳게 서 너와 나 인정된 담대한 일꾼 주님을 위해 모였네. 해 어와나 굳센 그 기상 해 어와나 진리의 사랑 주 말씀 따라 살아가라. 어와나 우리를 지키며 함께하는 주님 그 사랑 변찮네 찬송하리. 그 깃발 높여서 영광대 일하며 왕 되신 주 위해 승리하리. 우리 박수 치면서 Yes on the march. 자, 우리 친구들 다.